난 내 딸. 그저 원래는 내 딸 기도만 해야 돼요. 원래는 내 딸 기도만 해야 돼요. 아유, 할머님. 그저 다 자손 걱정입니다. 할머님, 올해만 딸 걱정하고 내년부터는 엄마를 위한 삶을 삽시다. 엄마 너무 힘들다. 아들 걱정도 해야지만서도 올해만 다 딸 걱정만 하고 내년부터는 엄마 팔자 필 수 있게 도와주실 거죠? 엄마 마음 편하게 다 도와주실 거죠? 네, 할머니가 다 도와주실 거죠? 뺑그르르 돌면서 도와준다고 합니다. 할머님 다 잘되게 도와주시고 할머님들 다 기대입니다. 원래는 다 할머님들 기댈 테니까 그저 다 주기적으로 기도할 적으로 할머님 도와주실 건가 알려주세요. 도와주실 거죠? 말 못할 서름들 걷어가게 도와주실 거죠? 말 못할 서름 다 걷어가게 도와주시고 다 아픈 거 낫게 도와주실라나 알려주세요. 아픈 것도 낫고 손발에 힘 빠지고 눈이 침침한 것도 걷어지게 도와주실라나 알려주세요. 네. 네. 주기적으로 기도 와야 돼요. 할머니 기도 자주 와야 되나 알려주세요. 기도 자주 와야겠죠. 법당에 기도 와서 기도를 잘 해야 모든 것이 다 숨통이 튀나 내가 숨이 쉴 수 있도록 도와주실라 알려주세요. 내가 숨을 못 쉬겠다. 너무 답답하다. 그것도 걷어가 주실 거죠. 너무 답답하고 숨이 차오른다. 아무도 다 너무 답답하고 허망하기 짝이 없을 때가 많고 하니 그런 거 다 걷어가게 도와주세요. 예, 맞습니다. 그렇죠. 다 걷어가게 도와.